구매대행 강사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대행으로 노후를 준비할 거냐? 아니에요. 세 가지 정도로 분류가 돼요. 삼 레벨은 매출 천만 원 정도를 만드는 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럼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머니루틴 일 기 같은 경우에도 성공적으로 하셨지만은 최근에 이제 이 기를 다시 모집을 하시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기에서는 일 기와 다르게 뭐 온라인 공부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약간 좀 차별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그렇죠. 온라인 공부방이라는 게 제가 방금 전에 앞서서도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정확히는 사실 지금 이제 단톡방을 제가 늦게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저도 의도했던 건 아닌데 거의 광신도 집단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분들은 지금 정말 세뇌가 돼 있어요.
네.
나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유지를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거기까지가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해야 되는구나. 근데 사실은 제가 표현을 나쁘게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광신도 집단이다 이렇게 표현했지만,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그 정도 세뇌가 되고 정말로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알고 그거를 꾸준히 한다라는 건 자기가 그게 이롭다, 자기가 그게 좋다라는 거를 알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사실 일을 함에 있어서 부류가 세 가지 정도로 분류가 돼요. 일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 가지 정도가 분류되는데, 일을 그냥, 그냥 하는 사람, 어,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또 일을 정말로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 이렇게 세 가지는 그냥 일을 그냥 하는 사람이라고 필게요. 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에 재능이 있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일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말이 옛말에도 있어요. 어, 좀 다르게 각색을 했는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표현하죠.
맞아요.
나는 놈이 재능 있는 분들이거든요.
음.
근데 나는 놈 위에 뭐가 있는 줄 알아요?
약간 즐기는 사람?
맞아요.
음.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온라인 공부방을 제가 오픈을 해서 강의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분들은 제 일 기 강의를 듣고 정말로 즐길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온라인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 사업은 결국에는 사업이라는 형태를 즐길 수 있어야 돼요.
음.
해외 구매 대행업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업이기도 하고 꾸준히 하기가 어려워서 대부분 때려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꾸준히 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외롭고, 어, 자기가 궁금한 게 있어도 어디다가 물어볼 곳이 없고, 그리고 나 혼자서 하니까 어, 뭔가 즐겁지가 않아요. 밥도 두 명이서 먹어야지 더 즐거운 법이잖아요.
그렇죠.
여자친구랑 먹거나 가족이랑 먹거나 그래야지 더 맛있는 법이거든요. 그것처럼 일할 때도 같은 공간에 다른 분들이 다 같이 공부를 하고 있어야지 자기가 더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공하신 분들을, 성공하신 분들이 적겠죠. 근데 그분들을 많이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본 결과 그분들은 대부분 다 자기가 일을 하는 환경에서 자기랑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할 분들이 다 있었어요. 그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확히는 사업적으로는 시간 낭비일 수도 있는데 수다를 떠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 있구나. 어, 나보다 더 앞서가고 있는 사람들은 이분들이 있구나. 나보다 뒤처져 있는 분들은 이분들이 있구나. 나는 이 밑, 뒤처져 있는 분들처럼 되지 말아야지 하면서 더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나보다 위에 있는 분들은 이렇게 되는구나. 이분들은 이렇게 준비를 해서 더 앞서가고 있구나. 나는 이렇게 더 잘해, 따라서 더 잘해봐야지. 이런 위치 성립을 가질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온라인 공부방에 포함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leveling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준을 일 레벨부터 구 레벨로 나눠놨어요.
오,
그래서 제 일 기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 레벨 도달했고 삼 레벨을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근데 이 삼 레벨은 매출 천만 원 정도를 만드는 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일 레벨, 이 레벨이 뭐 매출, 매출이랑 상관없이 거기는 상품 등록 몇 개 정도 하고 내가 수기로도 상품을 몇 개 등록해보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갖는 거를 일 레벨, 이 레벨이라고 말씀드려요. 그러고 난 뒤에는 이제 매출을 따져야 되거든요. 그 매출, 적어도 자기가 사업을 하면 돈을 벌어야 즐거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삼 레벨에 도달하는 그 매출 천만 원에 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리드 코칭을 해드립니다. 음. 그게 온라인 공부방에 포함이 돼 있어요. 이 코칭은 결국에는 사람들마다 다 각기 달라요. 자기가 대량 등록도 해보고 그리고 수기로도 등록을 해보고 나니까 나는 어떤 거에 맞더라 이런 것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리고 이런 상품들을 내가 어떻게 어떤 상품들을 어떤 카테고리에 등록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경험을 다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스텝으로 갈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예요. 이 레벨을 준비를 해야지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다는 걸 알아야지. 아까 전에 성공하신 분들 말씀드렸죠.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아야지 내가 레벨 삼으로 갈지 레벨 이가 아직 부족하면 이를 해야 될지 이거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커뮤니티도 온라인 공부방에 같이 포함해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 수강생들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다 프로그램을 짜주는 그런 또 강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알차게 공부할 수 있는 내 부업을 위해서 그런 기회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 찾으셨으면 좋겠고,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이 구매 대행으로 노후 준비를 과연 끝낼 수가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음, 어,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노후 준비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 일정 금액이, 일정 금액이 내가 크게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사실 노후가 되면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꾸준히 들어오는 그 연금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제는 좀 많이 보장이 안 되는 상황이죠.
맞아요.
그래서 그 연금을 자기가 스스로 만든다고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leveling에서 일 레벨에서 적어도 칠 레벨, 육 레벨까지는 가야 된다고 봐요. 그 육 레벨, 칠 레벨이 뭐냐면 내가 상품을 브랜딩하고 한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내가 상품을 어떤 상품이든 브랜딩은 하지 않았어도 브랜딩 스토어를 갖고 거기에서 꾸준한 매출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내가 여기로 만족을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수출까지도 고민을 하거나, 수출까지 고민하게 되면은 그리고 브랜딩까지 하고 나면은 노후 준비가 됩니다. 왜냐면은 상품을 내가 꾸준히 깨어깨어 다시 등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상품을 등록해 놓은 걸로 매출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상품을 내가 사입해 놓은 걸로 그냥 수출, 이렇게 수출할 때는 그냥 내가 건 by 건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만 개씩 이렇게 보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내놓으면 그 수량이 다 떨어질 때쯤 다시 또 보내고 이 작업만 하면 됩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레벨 오에서 육 레벨 정도가 되는 거고, 그 정도 단계가 되면 충분히 노후 준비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저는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구매대행 강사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대행으로 노후를 준비할 거냐? 아니에요. 사실은 이렇게 해서 돈을 벌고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걸 해야죠.
음.
재테크를 당연히 해야 됩니다.
아,
돈은 굴리면 굴릴수록 좋은 건데 중요한 거는 재테크를 하려고 하면은 그 부동산이나 주식을 하려고 하면 일단 돈이 필요한데 시드머니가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절대적으로.
네네.
그 시드머니를 모으는 수단으로 구매대행부터 시작을 해라.
음.
결국에는 제 출발점은 여기인 거거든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끝까지 도달을 하면은 구매대행 노후 준비, 어, 네, 표현으로 하자면 구매대행으로 노후 준비 맞습니다.
음.
그렇게 할 수 있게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구매 대행 머니루틴 일 기가 지금 성공적으로 마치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이 한 달이라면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인데 그동안에 알차게 준비를 해서 뭐 월 매출 이백만 원을 달성한 그런 사례도 나오기 때문에 잘 들으셨죠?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만 따라와 준다라고 한다면은 누구나 부수입을 잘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오고 맞춤형, 이 레벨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어느 수준에 해당이 되고 여기에 따라서는 또 어떻게 맞춤 형식으로 또 이렇게 리딩 해 주실 건지 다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이런 좋은 기회 잘 잡으셔서 성공적인 부업, 이 셀링 시스템, 돈이 나한테 들어온 시스템을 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민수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보자분들이라는 기준이라고 하면은 사실 어떤 분들은 더 빠르게도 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더 느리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초보자분들도 무조건 네 시간 안에 백 개를 등록해 라고 명령을 하면은 그 명령에 따라서 스스로 백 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들하고 그렇게 편차가 심하지 않게 같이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